안녕하세요. 잇 바이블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스가랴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는데 내가 보니 여호수아 대제사장이 주님의 천사 앞에 서 있고 그의 오른쪽에는 그를 고소하는 사탄이 서 있었다. 주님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나 주가 너를 책망한다. 예루살렘을 사랑하여 선택한 나 주가 너를 책망한다. 이 사람은 불에서 꺼낸 타다 남은 나무 토막이다. 그때 여호수아는 냄새나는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었다. 천사가 자기 앞에 서 있는 다른 천사들에게 그 사람이 입고 있는 냄새나는 더러운 옷을 벗기라고 이르고 나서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보아라, 내가 너의 죄를 없애준다. 이제 너에게 거룩한 예식에 입는 옷을 입힌다. 그때에 내가 그의 머리에 깨끗한 관을 씌워달라고 말하니 천사들이 그의 머리에 깨끗한 관을 씌우며 거룩한 예식에 입는 옷을 입혔다. 그동안 주님의 천사가 줄곧 곁에 서 있었다. 주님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경고하였다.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내 도를 준행하며 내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여기에서 섬기는 사람들 사이를 자유로이 출입하게 할 것이다. 여호수아 대제사장은 들어라. 여기 여호수아 앞에 앉아있는 여호수아의 동료들도 함께 잘 들어라. 너희는 모두 앞으로 나타날 일의 표가 되는 사람들이다. 내가 이제 새싹이라고 부르는 나의 종을 보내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여호수아 앞에 돌 한 개를 놓는다. 그것은 일곱 눈을 가진 돌이다. 나는 그 돌에 내가 이 땅의 죄를 하루 만에 없애겠다는 글을 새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날이 오면 너희는 서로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 아래로 이웃을 초대할 것이다. 스가랴서 일 장에서 육 장은 예언자 스가랴가 본 여덟 가지 환상에 대한 내용입니다. 스가랴는 학개와 동시대인으로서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재건되던 시기에 예언을 선포했습니다.
이 여덟 가지 환상은 성전 재건을 독려하는 내용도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다시 회복시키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내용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은 스가랴가 본 네 번째 환상입니다. 스가랴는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법정을 봅니다. 그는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수아가 법정 앞에 서 있는 장면과 사탄이 하나님께 여호수아를 고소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 장면은 성전 재건이 이루어지고 있던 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다시 성전 재건을 시작했지만 이 성전에서 정말 이전과 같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을지, 하나님이 그들의 예배를 과연 받으실지, 제사장들이 이전과 같이 이 예배를 잘 진행할 수 있을지를 걱정했을 것입니다. 오늘 스가랴의 환상은 이 의문과 걱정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사탄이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고소합니다. 사탄은 아마도 여호수아가 재건된 성전에서의 예배를 인도하는데 적합하지 않다고 주장했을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먼저 여호수아를 고소하는 사탄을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불에서 꺼낸 타다 남은 나무 토막임을 말씀하십니다. 이 표현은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불, 곧 심판 속에서 구해내셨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자신이 심판으로부터 여호수아를 구해내셨기에 그가 예배를 인도하는 것에 이상이 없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침 여호수아가 냄새나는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었습니다. 성전 예배를 주관하는 대제사장은 율법에 규정된 대제사장 의복을 입어야 했습니다. 이 모습은 제대로 된 대제사장 의복도 없는 이스라엘의 현 상황을 의미합니다. 아마 사탄은 이것 역시 하나님께 고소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여호수아에게 깨끗한 대제사장 의복을 입힙니다. 그리고 선언하십니다. 내가 너의 죄를 없애준다. 하나님이 직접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정결하게 하심으로써 사탄의 고소를 무력하게 만들고 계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천사는 여호수아를 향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도 전합니다. 이제 하나님에 의해 정결해진 여호수아가 지켜야 할 바는 하나님의 도를 준행하고 율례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호수아는 계속해서 대제사장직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앞으로 새싹이라고 부르는 그분의 종을 보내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바벨론 포로 귀환 시기에 새싹은 메시아로 인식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앞으로 오실 이 메시아가 하실 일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돌에 새기십니다. 앞으로 올 메시아 그는 이 땅의 죄를 하루 만에 곧 단번에 없애실 것입니다. 사람들의 모든 죄를 사하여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실 것입니다. 이로 인해 메시아의 약속 안에 있는 자들은 이 환상에서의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서 있게 될 것입니다. 메시아의 날에 사람들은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이웃을 초대하게 될 것입니다. 구약에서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는 풍요와 평화에 대한 상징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서게 될 것임을 말해줍니다. 사탄은 우리가 죄인이라고 고소할 것이지만 그 고소는 무력할 것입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우리를 깨끗게 하신 예수님의 공로로 인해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삶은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를 다시 한번 묵상합시다.